안녕하세요. 오늘 먹갈치, 참조기, 한치, 간재미, 아귀 그렇게 판매 예정인데요. 지금 먹갈치가 한 띠짜리입니다. 이건 큰 거예요. 삼 지 넘습니다. 뒤집어서 속씨알 봐볼게요. 웃씨알은 큰데 속씨알은 약간, 그래도 기본 삼 지는 됩니다. 삼 지보다 좀 작기도 하고. 이십일 킬로그램에 팔십구 마리입니다. 여러 상자라서 마리수 및 무게 차이 약간 있을 수 있어요. 세 띠짜리입니다. 크기랑 속씨알 볼게요. 이것도 속씨알이 자르네요. 한 띠보다는 세 띠 속씨알이 더 자라요. 십구 킬로그램에 백두 마리 올라갑니다. 얘는 한 띠짜리고 얘는 세 띠짜리입니다. 이건 파갈치입니다. 상처가 많이 났어요. 뒤집어 볼게요. 얘는 씨알이 커요. 근데 파갈치입니다. 배 터진 게 많이 보이죠? 그래서 얘는 손질을 해서 보내드릴 거예요. 칠십 마리에 십구 점 팔 킬로그램 나갑니다. 참조기입니다. 뒤집어서 속씨알과 보도록 할게요. 기본적으로 십오 센티미터가 넘죠. 십 킬로그램 재니까 이백십일 마리 올라갑니다. 배 터진 게 좀 섞여 있고요. 그리고 많지는 않습니다. 그리고 좀 더 십오 센티미터보다 작은 게 몇 마리 정도 섞여 있어요. 그리고 선도가 그래 썩 좋지는 않습니다. 그렇다고 냄새 나는 건 아니고요. 아가미 빼고 비닐 벗겨서 반찬으로 쓰시면 됩니다. 그리고 참조기 젓을 담으시려면 참조기 십 킬로그램에 소금 사 킬로그램 정도 넣어가지고 젓 담으시면 돼요. 큰 참조기를 기대하셨다면은 이거 구매하시면 안 됩니다. 이거 작은 참조기예요. 십오 센티미터 이상입니다. 더 큰 것도 섞여 있지만 아주 큰 건 없어요. 한치입니다. 이건 큰 한치. 얘도 커요. 근데 얘보다는 작아요. 경매 가격이 다릅니다. 더 섞어서 무게 삼 킬로그램로 맞춰서 보내드릴게요. 갑오징어입니다. 소량으로 다섯 마리씩 담아가지고 판매할게요. 그 다음에 간재미입니다. 무침으로 드시면 맛있어요. 초무침으로. 그리고 아귀입니다. 맛있게 드시고 즐거운 주말 보내십시오.